제이십이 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찌 하나님께 유익하게 하겠느냐? 지혜로운 자도 자기에게 유익할 따름이니라. 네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네 행위가 온전한들 그에게 무슨 이익이 되겠느냐? 하나님이 너를 책망하시며 너를 신문하심이 너의 경건함 때문이냐? 네 악이 크지 아니하냐? 네 죄악이 끝이 없느니라. 까닭 없이 형제를 볼모로 잡으며 헐벗은 자의 의복을 벗기며 목마른 자에게 물을 마시게 하지 아니하며 주린 자에게 음식을 주지 아니하였구나. 권세 있는 자는 토지를 얻고 존귀한 자는 거기에서 사는구나. 너는 과부를 빈손으로 돌려보내며 고아의 팔을 꺾는구나. 그러므로 올무들이 너를 둘러 있고 두려움이 갑자기 너를 엄습하며 어둠이 너로 하여금 보지 못하게 하고 홍수가 너를 덮느니라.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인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하실 수 있으랴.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리라. 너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하라. 그리하면 복이 네게 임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하나님의 입에서 교훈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네 마음에 두라. 네가 만일 전능자에게로 돌아가면 네가 지음을 받을 것이며 또 네 장막에서 불의를 멀리하리라. 네 보화를 티끌로 여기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 그리하면 전능자가 네 보화가 되시며 네게 고귀한 은이 되시리니 이에 네가 전능자를 기뻐하여 하나님께로 얼굴을 들 것이라. 너는 그에게 기도하겠고 그는 들으실 것이며 너의 소원을 내가 갚으리라. 네가 무엇을 결정하면 이루어질 것이요 네 길에 빛이 비치리라.
사람들이 너를 낮추거든 너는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구원하시리라. 죄 없는 자가 아니라도 건지시리니 네 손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건지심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욥기 이십이 장의 말씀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욥의 친구 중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는 욥을 또 욥과 하나님의 관계를 단단히 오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삼 절에 내가 의로운들 전능자에게 무슨 기쁨이 있겠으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이 말은 욥에 대한 하나님의 생각을 전혀 알지 못하는 무지한 말이었습니다. 욥기 일 장과 이 절에서 하나님은 사탄에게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하시며 욥의 모습을 자랑스러워 하십니다. 엘리바스의 말은 하나님의 생각과 그 긍휼하심을 축소시키고 오히려 율법적인 부분만 강조하고 율법적인 해석으로 하나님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그 율법적 잣대로 욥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으로는 지금도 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욥의 기도를, 욥의 마음을, 욥의 토로하는 모든 것을 듣고 계셨고, 욥은 단순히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되지 않는 이 현실과 씨름하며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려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아는 것처럼 나를 또 남을 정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판단하는 자가 아닙니다. 판단은 오직 주님의 것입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판단하는 그 자리에서 내려와 고난 속에 있는 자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하기 위하여 겸손히 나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고난 속에 있는 자들을 위해 중보 기도할 수 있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그럴 때 기쁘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의 속마음은 나는 저렇지 않은데, 나는 더 잘하는데 하는 교만함이 자리 잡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인의 겸손한 자리로 돌아가기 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철저히 죄인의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에 더욱 의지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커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보좌 앞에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가 죄인의 모습이지만 그렇기에 더욱더 은혜와 긍휼을 구하고 또 내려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누군가의 고난을 율법의 잣대로 내가 재판자가 되어서 판단자가 되어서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그 정죄하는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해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의 긍휼과 인자하심을 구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깊이 만나게 하시고 우리를 더욱 성숙하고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는 어리석고 부족하여 교만하게 남을 판단하고 또 나 스스로를 판단하고 정죄하는 오류에 빠집니다. 주님, 이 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주님의 인자하심과 긍휼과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죄인으로서 그렇지만 귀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인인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